안녕하세요. 푸르미 다육입니다. 노지에 나왔습니다. 매번 저 끝에서 이쪽으로 비추다가 이제 반대 방향에 해서 한번 이렇게 담아봅니다. 와, 맨 끝에 여기 자리를 여기 당첨되신 분은 아이고 이렇게나 많이 내놓았네요. 저 입구에서까지 갖고 오시느라 진짜 고생하셨겠는데요. 와, 진짜 이분이 여기서 제일 많이 내놓으신 것 같은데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와, 여름인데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저도 더 내놓아야겠습니다. 진짜로. <laughs> 욕심이 마구마구 듭니다, 지금. 진짜 하우스 안보다 훨씬 바깥에가 지금 8월 초인데도요, 훨씬 괜찮습니다. 밖이 훨씬 낫네요. 지금 휴가 중이라 제가 또 여기 캠핑장 왔거든요. 아이들 얼굴도 보고 싶고 영상도 담아보고 싶어서요. 저기 제자리로 한번 또 살근살근 가볼게요. 겁이 많아서 다들 이제 여기 저랑 <laughs> 친하신 분들은 못 내놓겠다고 하셨는데 저기 제일 끝에 계신 분은 과감히 내놓으니까 진짜 예쁜 것 같네요. 제자리 왔습니다. 제가 저쪽으로 가면서 여기 양파망은 그도 주고 갔거든요. 요렇게 혹시 지난번보다 더 예뻐졌나요? 어이구, 여기 이름 변화가 사치철화는 같습니다. 여기 민들레 언니가 주신 건데 너무 물고파서 저기 뽑았다가 여기 상모판에 내놓는데요. 그럼 그 아이는 갔습니다. 여기. <laughs> 진짜 너무너무 덥네요. 진짜. 이렇게 복랑이들은 포도 익어가듯이 진짜 포도 색깔하고 똑같네요. 잘 익어가고 있네요. 고목나무가 됐네요. 고목나무, 방울복랑. 이렇게 여기는 제자리입니다. 제자리고, 사과꽃 진짜 요거 이제 더 이상 안 벌어지고 더 놀놀이하게 변했지요. 선별해서 좀 더 내놓아야겠습니다. 몬노는 자리를 다 잡았는데 또 가려고 해서 뽑았더니 또 원상태가 됐습니다. 예뻐지려면 옮기고 그랬네요. 요 복랑은 이름이 뭐지? 여기 덕이 언니 건데 진짜 예쁘다. 이름 알려드릴게요. 애플 복랑이네. 애플 복랑. 아, 맞다. 애플 복랑. 와, 매력 덩어리입니다. 너무 예뻐요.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여기 방울복랑이랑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렇습니다. 와, 블루 애플. 언니 거 블루 애플고요. 언니 거 백봉이고요. <laughs> 와, 제 블루엘프입니다. 진짜 이 아이도 오래됐네요. 하엽이 지난주에 떼고 갔는데도 잎장 얼굴을 정말 많이 줄였네요. 여기는 이 아이는 아이고 목말라 하는데 이 아이는 숙부 언니가 주신 금목입니다. 금목. 이렇게 금목 웃자라서 또 줄기 간격이 벌어졌습니다. 여기 독일 샴페인. 샴페인은 여전히 예쁘죠. 홍자입니다. 홍자 자리 잡았네요. 그리고 데스메치아가 웃자라 가지고요. 내놨습니다. 위에서 보니까 웃자는지 모르겠지요. 데스메치아하고 아마빌레. 예쁘다. 진짜 바깥에 좀 더 내놓아야겠어요. 여기 링구아스. 어우, 요 매력 덩어리 링구아스 보세요. 여기 돌기가 어마무시하지요. 링구아스 매력제 덩어리 이렇게 선반은 아니고 여기 제자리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저기 뒤에 상무판에 예쁘게 보이는 아이가 있어서 한번 꺼내어 볼게요. 아리엘입니다. 아리엘. 왔다, 예쁘죠? <laughs> 진짜 이 하우스 안이랑 여기 바깥이랑 천지 차이입니다. 이쪽 자리가요, 한 12시, 이제 오후 12시가 이제 되면은 이제 해가 주로 넘어간다 하더라고요. 오전 햇빛만 있는 곳이어서 어우, 예뻐라. 조금 입장이요, 지저분하지만 더 건강해 보이고 괜찮은걸요. 또 아리엘이거든요. 약간 곰팡이처럼 이런 거는 있네요. 건강하게 보이니까 안에서 보는 것보다 더 힐링입니다. 빅터레이터 민들레 언니 건데요. 이 아이는 색도 하나도 안 빠졌죠. 빅터레이터 그리고 제가 잎꽂이로 키운 문가드니스 철화, 와, 진짜 많이 컸다. 오, 노지에서 다자 요 하나이는 가려고 하네요. 총 4개의 잎꽂이였는데 요 아이는 물러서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잎꽂이도 노지에서 이렇게 막 건강하게 키우면 폭풍 성장하네요. 제가 자주 안 보는 것도 있겠지만 한 번씩 일주일마다 보니까 더 많이 성장하는 것 같네요. 제가 또 안 되는 게요, 이 아이는 진짜 비를 맞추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작년 베란다에서도 장마철에 모르고 바깥에 걸어 놓았다가 다 보냈거든요. 이 아이도 여전히 여기서 혼자 따라가지 못하고 죽어갑니다. <laughs> 벽어연은 잘 크고 있거든요. 아유, 진짜 바깥이 최고입니다. 최고. 그리고 저 옆으로 한번 가볼까요? 와, 지금 바람이 솔솔 불어오는데 왜 이리 시원하게 느껴질까요? <laughs> 아유, 시원해라. 여기 한번 볼게요. 아, 진짜 많이 다져졌다. 안에 있을 때는 진짜 너무너무 못 자라가지고 아이들이 말도 아니었는데, 아, 루비 진짜 잘 크네요. 자, 이 아이가요, 되게 예뻐 보이지 않나요? 한연 마리아입니다. 한연 마리아. 그때 무름이 와서 제가 적심해서 요거 꽂아뒀고요. 여기는 시그니처 금이네요. 시그니처 금. <laughs> 민들레 언니가 주신 거, 예뻐졌다. 요 아이는 SP창입니다. SP창. 아이쿠, 아, 하엽을 하나 떼주는데 잘 안되네요. 여기, 루비가 왜 이렇게 길쭉하게 자라지요? 보세요. 이렇게 여기 원종 복랑금도 안에 있는 거랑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예쁘네요. 이 아이는 노랑마리아. 노랑마리아 예쁘죠? 오, 요거는 덕이 언니께서 선물 주신 겁니다. 아, 예쁘다. 진짜 내놓아야겠다 정말. 요거는 창금인데 금기는 안 보이죠? 아, 여기 금기 보인다. 이거 보이시나요? <laughs> 가까이 대볼게요. 오, 지난주에 러블리 로즈가 3개 정도가 이렇게 줄기 고사돼 갖고 꽂아놨는데 아직 뿌리 못 내렸겠네요. 보니까 쪼글쪼글합니다.
SP고 제 로우도 그때 무너졌잖아요. 그거 다 잘라서 여기 그냥 가도 어쩔 수 없으니까 다 꽂아 놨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 이거 진짜 언니한테 왔을 때 흑용강이거든요. 흑용각. 진짜 요 옆에 여기가 정말 작았거든요. 진짜 나무젓가락보다 더 작은 굵기였는데 와, 진짜 많이 자랐죠. 보이고 언니한테 보여주고 싶네요. 오, 이만큼 자랐습니다. 이 아이 진짜 잘 자라네요. 그리고 저 옆에 보이시나요? 이거 액티펌이라는 요거 요 아이는 그 숙부쟁이 언니한테 선물 받았는데 있는 줄도 몰랐는데 잘 크고 있었네요. 메비우스금? 뭐가 메비우스금이지? 뽑았는 것 같은데. 아, 뽑아가지고 언니 선물 드렸네. 이거는 딱 이름표 다른 데 내놓고요. 요 아이는 황제의 꿈입니다. 황제의 꿈. 바깥에 있는 아이들 보고 있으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 벌써 영상이 10분을 지나고 있네요. 이렇게 오늘 또 예쁜 아이들 보고 휴가도 힐링하고 갑니다. 특별히 휴가라고 지금 아직 계획은 없답니다. 신랑이랑 휴가가 안 맞아서요. 혼자 이렇게 놀고 있네요. <laughs> 내일부터 신랑이랑 같이 쉬니까 또 혹시나 재미난 곳 또 가게 되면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